B, C, D 다섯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으로 칠하려고 합니다. 같은 색을 중복해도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됩니다. 어, 여기 옆에 있는 이런 애들은 B하고 C, 뭐 이런 옆에 있는 애들께는 다른 색을 칠해야 돼요. 같은 색을 칠하면 영역이 구분이 안 되죠. 뭐 이게 노란색, 노란색 되면 안 되니까 칠할 수 있는 방법의 수. 어, 일단 영역이 제일 많이 겹쳐져 있는 게 누군지 봐야 돼요. B는요 두 개하고 겹쳐져 있고, C는 세 개, D는 세 개, E는 두 개, A는 하나, 둘, 셋, 네 개하고 겹쳐 있어요. 어, 영, 인접하는 영역이 제일 많은 영역부터 칠해야 됩니다. A부터 칠하는 게 더 좋아요. 다른 것부터 칠해도 되지만 A부터 칠하는 게 어, 인접한 영역하고 제일 많이 겹쳐 있는 어, 영역부터 칠합니다. 자, 얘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은 다섯 가지고요. 그 다음에는 얘는 여기가 칠한 색깔 못 칠하죠. 그럼 네 가지가 돼요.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건 네 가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두 가지는 못 칠하죠. 인접하니까 여기는 세 가지. 어, 여기 영역은 세 가지 칠할 수 있고, 얘는 어, 여기 여기 어, 얘, 얘하고 똑같은 색을 칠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 두 가지만 빼면 돼요. D는 요 A하고 C만 어, 색칠된 거 뺀 두 가지만 빼니까 삼. 그 다음에 E도 여기 A하고 B만 칠해져 있는 색깔만 빼주면 되겠죠. 두 개만 빼주면 되니까 얘도 삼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십에다가 요거는 구삼 이십칠 곱하니까 칠, 이십사, 오백사십까지가 되겠네요. 오백사십까지.